오늘은 뭐 하시나요?
어, 안녕하세요, 창돌입니다. 자, 오늘은 아파트에 이제 고양이 방충망 시공을 하려고 합니다. 고양이 방충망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스댄 방충망을 많이 떠오르시죠. 어, 스댄 방충망 같은 경우도 종류들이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영 점 일팔로 얘기를 드릴게요. 망 두께, 망사 두께가 영 점 일팔짜리를 가지고 고양이 뭐 안전망 뭐 이렇게들 많이들 말씀들을 하시는데, 진짜 고양이망 같은 경우는 어떤 게 있냐 보여드릴까요? 이거를 보시면,
그때 제가 언급한 방충망인가?
아, 그렇지.
고양이?
요게 바로 고양이 방충망입니다. 고양이 방충망. 망사 자체도 좀 튼튼하고, 요거는 이제 망사 두께가 영 점 이삼짜리, 영 점 이삼, 그러니까 영 점 일팔, 영 점 이삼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죠.
음, 높아지는구나.
벌써 앞에 숫자가 바뀌었잖아요.
음.
그쵸? 앞에 숫자가 바뀌었을 만큼 강도도 좀 좋고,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삼십 메쉬 촘촘망입니다. 삼십 메쉬로 해가지고, 뭐야? 아니야, 놀래기래 씨. <laughs> 어, 삼십 메쉬 촘촘, 영 점 이삼 삼십 메쉬 촘촘 고양이망인데, 요것도 이제 보통 어, 안전망이, 안전, 안전망 뭐 이런 데 들어가기도 해요. 영 점 이삼. 네. 뭐 안전망으로 들어가기도 하는데, 요것도 뭐 안전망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왜 이름이 고양이 방충망이에요?
아, 그건 제 나름대로 진 거고요.
별명 같은?
어, 그렇지, 별명.
애칭인가?
그러니까 고양이망은 이 정도는 돼야 된다 해서 제가, 예, 고양이망이라고 하는 거고, 보통 요거는 이제 안전, 안전 쪽으로 들어가는 망이긴 해요.
아, 두껍다.
근데 안전으로 요걸 쓰기에는 망사가 조금 얘도 얇죠. 영 점 이삼이면. 근데 보통 안전망이라 그러면은 뭐 영 점 삼이나 영 점 사 요 정도는 들어가야지 안전망이라고 표기를 해도 좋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시공할 곳은 이렇게, 어, 프레임까지 제작을 해서 요, 요 이제 기본 프레임에 영 점 이삼 스댄망, 고양이망으로 해서 작업을 해서 설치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뭐 전체식, 전체 프레임을 교체하는 건 아니고요. 상태가 안 좋은 프레임들만, 아이고야, 웬 까마귀니?
너도 출연하고 싶니?
어, 일로 와, 그러면.
<laughs>
어.
아이, 너 때문에 까져먹었잖니? 어, 아무튼 뭐, 어, 요거는 이제 쉽게 얘기해서 전체 프레임 교체보다는
부분?
부분, 망가진 것들만 프레임을 교체하고, 제가 작업하는 건 뭐냐면 그냥 고양이 방충망으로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촘촘했으면 좋겠다 그랬어요.
음, 벌레.
어, 벌레가 안 들어가고 고양이 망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지금 한 게 요 기본 프레임에 영 점 이삼짜리 고양이 망을 제가 갖다 시공을 한, 하는 겁니다. 이마기 저 새끼 저거 <laughs> 대답하는겨?
<laughs> 머리 위에 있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프레임은 어디 거냐면 케이씨씨 프레임입니다. 케이씨씨 프레임. 음.
샤시 똑같은 걸로.
보통의 이제 샤시 집에 집마다 샤시들이 다 틀리게 달려 있잖아요. 뭐 영림 제품도 있을 거고, 동양 이끌림 제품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엘엑스 제품도 있을 거고, 뭐 지, 집인 자, 집인 그 엘지에서 나온 집인이라는 샤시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케이씨씨도 있을 거고, 뭐 청암 샤시도 있을 거고, 진짜 다양하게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그거에 맞는 방충망 프레임을 원하시면 저희는 그거에 맞는 방충망 프레임을 갖다가 시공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뭐 그거 아니고 나는 그냥 맞기만 하면 돼 그러면은 이제 기성품 나오는 제품들로 시공하셔도 뭐 충분하게 시공은 다 되지만, 웬만하면은 기성품 갖다 시공하는 게, 에, 재치 갖다가 어, 원래 이제 방충망 프레임, 아니 샤시 프레임에 맞춰서 시공하는 게 최고 좋겠죠.
원래 샤시.
영 점 이삼짜리 고양이망을 갖다가 삼십 메쉬예요.
어, 촘, 촘촘하긴 하네.
또 심지어 삼십 메쉬짜리입니다. 삼십 메쉬짜리니까 날벌레 차단에도 아주 효과적이고 고양이한테 좀 튼튼한 망이고 하기 때문에 요걸 갖다 시공을 많이 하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영 점 일팔짜리 스댄망을 가지고 고양이망이라고 하면서 시공하시는 업체는 일단 걸러라. 우리 고객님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고양이망이라고 하면 웬만하면 영 점 이삼 티 정도는 나와줘야 그래도 고양이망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거는 또 어떻게 보면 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영 점 일팔에 블랙 코팅을 입히면 조금 망이 두꺼워지기 때문에 조금 더 튼튼한 감도 있어요.
두꺼워.
있지만, 어, 우리 집 고양이 매달렸는데 괜찮은데? 어, 괜찮을 수도 있죠.
고양이 나름이지.
아, 근데 고양이 나름입니다. 우리 집, 우리 집 고양이가 좀, 어, 비만이다 이러면 <laughs> 충분히 늘어날 요지는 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치? 방충망을 자주 건드리면.
음. 근데 뭐, 뭐 굳이 고양이망을 넣어야 되냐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튼튼하면서 촘촘하면 안 낼 이유는 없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확실히 두께감이 만져보면 티가 나니까.
음. 예, 지금 오늘 시공하는 여기 집 고객님도 똑같아요. 원래는 제가 어, 영 점 일사랑 영 점 일팔이랑 영 점 이삼 이렇게 세 가지 보여드렸는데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걸로 해주세요.
음.
어, 그러니까 음, 그래서 요거는 제가 직접 여기서 다 시공을 하기 때문에 뭐 어떤 분들 간혹가다 해서 아, 망사 두꺼운 거 시공이 안 됩니다.
두께 보더니, 그치?
아, 아닙니다. 시공 다 됩니다. 한번 시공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여기 이제 이사가기 마지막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어, 여기는 이제 이사가기 마지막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고, 겨울인데 보시죠?
그러게. 마지막.
창문 다 열어놓고 아주 그냥, 에? 추워 죽겠습니다. 그냥 다행히도 오늘은 영하까지 안 떨어지니까 그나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지. 와, 거의 이제 끝물에 왔나 보구나. 네가 말려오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스댄방충망 제가 하는 방법은 영상에 한번 올렸는데 요것도 제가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어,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고.
와, 확실히 얇은 거 말았을 때랑 느낌이 완전 다르네.
틀리지? 음. 어, 이거 틀리지? 그래서
응.
제가 지금 말고 있는 거는 그냥 기본 가스켓 노라 요걸로 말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이거 갖고 어, 이건 망사가 두꺼워서 작업이 안 돼요 이러시는 분들 있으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말이 안 되는 거고. 자,
그치. 전문가들은 다 가능하지.
아? 아이, 전문가.
전문가들.
아, 전문가?
그럼.
이거는 음, 충분히 이렇게 다 가능합니다. 이렇게.
오, 소리부터 달라.
그리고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 근데 이제 방충망을 간혹 그러시는 분, 미세 방충망 우리 할 때 어때요? 망을 당기면서 막 가는 경우도 있고 막 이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지?
응.
스댄 방충망은 그걸 하시면 안 돼요.
길을 그냥 잡고.
음, 내가 얘를 당겨 가지고 이걸 집어넣겠다라는 생각 자체를 하시면 안 돼요. 일단 그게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일반 스대는 늘어나는데 얘도 늘어나?
어, 얘도 뭐 조금씩은 있지.
약간.
음, 조금은 있는데 그렇게 잘 늘어나는 편은 아니고.
응. 일반 스대는 잘 늘어나더라고.
음. 뭐 요거 작업하면은 진짜 팔 아파요, 여러분.
그치? 팔도 아프고 로라, 로라도 수명이 없지.
음. 간혹가다 이제 어떤 분이 이제 그걸 물어볼 거예요. 분명히 태클 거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어? 저거 저렇게 하면 이게 뭐 그냥 가스켓이 풀똥 빠질 텐데 라는 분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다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제가 다음에, 아, 저한테 교육 오시면 제가 그 방법은 다 알려드릴게요.
아니지.
왜?
태클이라고 하면 안 되지. 많은 관심을 가져서.
아, 그래?
<laughs> 그럼 오빠한테 관심을 가지니까
어. 태클을 거는 거야?
말을 해주는 거지.
음. 아니, 뭐 그러신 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있는데 그거는 제가 어떻게 안 빠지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저한테.
<gasps> 자르는 것도 힘들어.
우와. 아, 이거 지금 막가위라서 그래. 막가위.
오늘도 출연하는 거 막가위.
어, 막가위라서. 저 그러잖아요.
아니야, 저 가위로도 안 돼.
아니, 저, 저작, 저 가위도 이거는 안 되고, 얘는 이제 그 재단 가위가 따로 있어. 따로 있는데, 저는 그렇잖아요. 장비 욕심이 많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걸로 할 수 있으면 그냥 웬만하면 이걸로 하자 라는 주의이기 때문에 크게 욕심을 안 냅니다. 크게. 그런 것 뿐이지. 아, 하려고 그러면 뭐 이제 내가 이거를 좀 많이 하고, 응? 그잖아. 내가 이거를 좀 많이 하고 하면, 음, 음, 작업장은 이제 저 이제 아시죠?
편하게 할 거면 사야지.
저 새로 이제 지금 하고 있는 거, 준비하고 있는 거, 거기는 좀 이제 틀려질 겁니다.
거기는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얼마나 좋을까.
여름에,
그렇지. 여름에 겨울에 뭐.
음, 거기는 일단은 저기 해가 잘 안 들어요, 여러분. 북향이라서.
그래도 여기보단 덜 춥잖아.
입구가 북향이라서 여름에 제가 봤을 땐 좀 시원할 것 같고, 겨울에는 조금 추울 것 같은데 난로 떼면 되지?
조금 춥지.
음, 난로 떼면 되지.
응. 그때 난로 트니까 따뜻하더라고.
아니, 제가 원래 교육생분들을 맞이하려고 했어요. 여기서도. 여기서도 제가 교육생분들을 맞이하려고 막 주차 문제도 신경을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쪽으로 왔는데, 지금 보세요. 이런 텐트에다가 제가 오셔가지고 교육받으세요 하기가, 아, 진짜 너무 죄송하더라고.
덥기도 덥고.
그래서 아예 안 한 겁니다. 교육을. 교육을 아예 진행을 안 한 건데, 이제 교육 진행할 겁니다.
미세망이었으면 쑥 잘렸을 텐데. <laughs>
여러분, 여러분 이거 이렇게 남죠?
온 힘을 다 주네?
버리지 마세요. 제 버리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오시면 알려드릴게요. 다 오시면 알려드리는 거야.
응.
응.
그치?
저한테 교육 받으신 분만 알려드리는 거야.
알려드리는 거야?
어, 그럼. 근데 저기 뭐지? 제가 지금 이거를 이렇게 기본적으로 말잖아요. 이제 스댄 방충망은 원래 이렇게 안 맙니다. 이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망사 두꺼운 거는 이렇게 말진 않아요, 보통.
그럼 어떻게 말아요?
그것도 오시면 알려드릴게요.
<laughs> 궁금하게 찍네.
응. 그리고 간혹 가다가 요즘에 저게 많습니다. 어, 요즘에 방충망 창업해서 먹고 살 수 있을까 라는 이제 생각을 많이들 하실 거예요. 업체도 원체 많아졌고 경쟁 상대가 그만큼 많다는 건 불리한 게임이잖아요. 어찌됐든. 음. 네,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을 할 수 있을지 그런 것도 제가 설명드릴 거니까. 자, 이거 저기 뭐야, 생 리얼입니다, 여러분. 영 점 이삼짜리 망도 뭐 아이템이 있으면 더 좋겠죠. 하지만 이렇게 요걸로 그냥 기본 로라로 다 말 수 있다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요.
음, 느낌이 되게 좋다, 이거.
음, 이건 느낌 좋지.
음.
음, 이건 느낌 되게 좋아. 그래서 한번 보세요.
촘촘해서 확실히.
보여드려요. 음. 잘 말렸죠, 여러분?
음.
뭐 군더더기 없이 말렸을 거예요.
군더더기 없이
어, 군더더기 없이 말렸을 거고, 제, 제가 이제 스댄방충망의 기본을 좀 알려드리면 영 점 일팔도 있고 하지만 영 점 일사도 요번에 나왔잖아요. 영 점 일사도 나왔고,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스댄방충망은 내가 망을 당겨 가지고 넣는다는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특히나 이런 하이샤시 프레임 같은 경우는 그나마 이제 여기가 사면이 용접이 좀 돼서 그나마 좀 잡아주는데, 알루미늄 프레임을 갖고 당겨 가지고 만다, 절대 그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잡아주니까 큰일 납니다.
그 이유는 아, 당겨 보시면 알아요.
해보세요. <laughs> 낭패입니다.
예, 당겨 보지 말고, 제가 아무리 백날 여기서 설명드려도 아 이게 이래서 이래, 이거는 현장 가서 보지 않는 이상은 절대 모릅니다.
음, 맞아.
절대.
이렇게 달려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조금 멀리서 찍어줘요. 이렇게 이렇게 달려 있다고 생각해 보시면 시야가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겁니다.
음,
삼십 메쉬래도. 그쵸?
음, 잘 보여요.
어, 블랙이기 때문에 시야가 그렇게 나쁘지 않을 거고, 요거보다 시야를 더 바라시는 분들은 이십사 메쉬 들어가시면 돼요. 시야가 훨씬 더 좋습니다, 이거보다. 기존에 있는 알루미늄 방충망, 그리고 요즘에 많이 쓰는 미세 방충망도 좋지만 고양이 키우거나 조금 내가 방충망을 오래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스댄 방충망도 아주 좋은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나는 안전 방충망까지 가야 되겠어 라시는 분들은 기존 프레임 갖고 시공하지 마시고 프레임부터 다시 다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고양이 방충망, 그것도 심지어 영 점 이삼짜리에 삼십 메쉬 촘촘한 망으로 제가 또 영상을 한번 남겨봤습니다. 뭐 영상은 조금 지루했을지 모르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자, 창돌이가간다. 방충망에 대한 모든 거를 제가 이제는 진행을 할 겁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십육 년도 일월 달부터 창돌이 아카데미 오픈 들어갑니다. 오픈 들어가면 방충망 교육뿐만이 아니고 우리 이제 필름, 필름 교육까지 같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교육 플랫폼을 제가 어떻게 할지는 어, 아직 정확하게 정하진 않았습니다. 제가 여지껏 진행해왔던 교육 플랫폼하고는 별개로 새로운 교육 플랫폼으로 만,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어, 확실하게 배우셔가지고 나가셔가지고 당황하지 않고 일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만들어 드릴 거고, 또 하나 방충망 창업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방충망이라는 이 아이템 하나, 하나보다 어, 내가 그래도 하나 더 아이템을 갖고 있다 그러면 훨씬 더 좋은 시너지가 나올 것 같으니까 제가 그래서 두 가지를 묶어서 한꺼번에 진행을 할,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방충망하고 필름하고 두 가지를 갖다가 교육 진행을 할 거고요. 아, 이제 뭔 말 하려고 계속 하는 거지? 내가 저 뭔 말 할 게 있었는데 진짜로.
다음 영상에서 하세요. <laughs>
어? 아, 진짜 내가 뭔 말 할 게 있었는데. 어, 일단은 생각이 안 납니다, 여러분. <laughs> 진짜 리얼로 찍다 보니까 저는 오늘 편은 여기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창돌이가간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음.